선수의 이 command가 완벽하게 이루어진다.
우중간 우중간 우중간의 타구가 떨어집니다. 도태훈 1루까지 원아웃, 주자는 1루. 오늘 NC 다이노스의 첫 번째 안타를 기록하는 도태훈 선수입니다.
야, 어떻게 보면 도태우 선수가 이 코를 뚫어줬어요.
그렇습니다. 예. 변화구를 받아쳤습니다.
맞습니다. 지금의 이 타이밍은 정말 이 체중 이동을 하면서 완벽한 hitting zone이 만들어졌거든요.
3볼 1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1루, 1루에서 세이프. 야, 이 타구가 라인 드라이브에
거기서도 돌아오는 그런 순발력을 보여줬어요.
이거는 대단한 집중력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아, 그렇죠. 집중력이 엄청났습니다. 지금 사실 추신수 선수의 지금 저 빠른 타구를 잡은 오영수 선수도 야, 굉장한 모습이에요.
그렇죠. 이게 급한 김에 우익수 플라이로 물러나면서 NC 랜더스의 공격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점수 1대0 스코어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잠시 후, 지금 잠시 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창원 NC파크입니다.
인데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잘 쳤습니다.
오!
직선타요.
오!
1루에서 1루에서 아웃.
아웃이에요.
1루에서 아웃.
아.
야, 루친스키의 환상적인 수비 나.
<laughs> 신경이네요.
지금 거의 본능적으로 잡았어요.
네.
잡고 후속 동작 보세요. 네.
선수를 잘 만들어줬습니다.
올 시즌 첫 타점을 기록하고 있는 전민수. 바뀐 투수 우규민의 초구를 노려서 적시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스코어 7대5, 2점 차로 달아나는 NC입니다.
NC로서는 아무래도 박준영 선수보다는 전민수 선수가 왼쪽 타자이기도 하고 컨택에서 조금 더
4번 타자 양의지 밀어보냈습니다. 1루수의 길을 남겼습니다. 3루자 손아섭, 2루주자 박건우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양의지의 2타점 적시타, 그리고 4타자 연속 안타. 이제 NC 다이노스가 넉점 차로 달아납니다. 바운드볼. <laughs> 2루에 손아섭, 1루에 박건우가 나가 있고요. 지금 바운드볼을 잘 처리를 해줬었던 강민호 선수였고 양의지 선수에게 장난을 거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뭐 강민호 선수는 종종.
그렇죠.
때문에 검증이 된 선수죠.
예. 백끝 쪽에 올린 타구는 유격수 노진혁이 돌아서면서 완벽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엄지척을 보내고 있는 송명기, 노진혁을 향했습니다. 대주자 송민섭 선수가 지금 1루에 나갔고요.
소민환 코치가 지금 올라왔고 송명기 선수의 이닝이 아마 여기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 아쉽죠? 이렇게 되면은. 예, 예, 예.
지금 송명기 선수가 왜 아쉽냐면 이제 밸런스를 잡혀서 감이 좋은데 본인은 자신이 있는데 이제 내려가라고 하니 좀 아쉬울 수도 있죠.
그러니까요. 예. 박수 받을 만한 피칭 충분히 보여주고 내려갑니다. 잠시 돌아오겠습니다.
끌어당겼고 오른쪽을 뚫었습니다. 우익수가 공을 흘렸어요. 1루에 있던 최승민이 홈으로 들어갑니다. 중반부터 오랫동안 이어졌던 숫자 1의 균형이 연장 10회 초에 깨집니다. 의 수비 위치도 한번 언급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안타가 나오.
5구 변화구 타격 좌측에 안타입니다. 3루자 그리고 2루자까지 한꺼번에 홈으로 2타점.
그대로 있으면서 이 타구가 뜨자마자 바로 스타트합니다.
네.
저런 판단력이 있었기 때문에 3루 주자하고 동시에 들어오면서 스코어를 낸 거예요.
그렇죠. 예.
네.
피안타 무실점. 그리고 오늘 또 한 번 마운드에 올라왔고요. 바깥쪽을 툭 갖다가 맞췄습니다. 슬라이딩 캐치.
아, 네.
김기환의 좋은 수비.
아, 이 수비는 너무 좋았네요. 공격적으로 이 대시를 하면서
예.
판단력 좋았죠. 칭찬받아야죠, 이거는.
예.
네. 방망이 끝에 맞았기 때문에 이 판단하기 힘들었어요.
좀 뭐 전력으로 나오기도 했고 마지막에 좀 몸을 던지기도 살짝 좀 조심스러운 느낌도 있었을 거예요.
네, 네. 네, 아주 공격적으로 배짱 있게 잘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원투의 카운트. 밀어냅니다. 점프 캐치.
오!
깜찍하게 뛰어올랐던 박준영이 페란드의 타구를 그대로 잡아냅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이 점프 타이밍을 지금 못 맞추면요, 이건 잡기 힘들어요.
타구가 일단 먹혔으니까요.
네네네.
예. 아, 지금 박준영 선수가 아주 좋은 타이밍에
와, 조단이네요. 이후엔
네. 변화구 스윙 그대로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는 노진혁 선수고요. 양의지는 지금 2루에 들어갔습니다.
뺏긴 것도 있지만은 지금 이 마지막에 이 커브는 너무 좋았고요.
어우, 지금 낙차가 엄청나네요.
박세혁이 잡아서 스타트가 너무 좋은 이 양의지.
예. 예.
그래도 박세혁이 던졌어야 되는데 못 던졌어요. 공을 못 잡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예.
근데 이거는 2사지만 득점권입니다, 이게.
그렇죠.
네. 그리고 오늘은 막
참.
끌어당긴 타구는 직선타가 되면서 바로 오영수의 손에 타구가 빨려 들어갑니다. 예.
어째서 이 배트가 상당히 빠르게 돌아요. 배트가 상당히 빠르게.
예.
좌투수인데도 그랬고요.
오늘 첫 타석 때도 바로 저 코스에 이제 장타를 만들어냈던 박소. 높은 공 받아칩니다. 몸으로 막아냈어요. 지금 바운드가 일단 좀 컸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좀 포구는 좀 어려운 상황에서 아무리 지금 바운드가 된 공이라 하더라도 타구 자체가 좀 강했는데요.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타구가 그래도 좀 강하고 바운드를 지금 잡기 어렵기 때문에 그냥 몸으로 막은 거든.
예. 아, 예, 예.
이거는요 수비의 정석이에요.
예.
아픈 거 다 압니다. 하지만 에이스가 나왔을 때는요 저런 수비가 있어야 돼요.
아.
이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사구 타격 왼쪽! 바로 이렇게 나와버립니다. 예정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한 방으로 임창민과의 작별을 고하고 있는 양의지. 양의지의 동점 투런 홈런, 시즌 2호 홈런. 결국 믿었던 양의지가 여기서 해결사 역할을 해줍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타석에서 굉장히 좀 차분하면서도 큰 거 한 방을 칠 준비를 했어요. 뭐 이 두산 예, 그리고 타석에서 이번 타석에서 전체적으로 너무 낮은 공들만 잘 보고 있는 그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예.
누구도 표정을 읽을 수 없는 이 양의지.
그렇습니다.
이런 대단한 홈런을 쳤습니다.
저 같은 홈런포 한 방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강한 타구를 막아냈어요.
오!
동기 오영수가 바로 여기서 김시환의 선발 첫승 요건을 맞춰줬습니다. 오늘 데뷔 첫 선발 마운드에 올랐던 바로 김시환 선수. 정말 위태위태한 순간을 마지막 화려한 수비를 보여줬던 거는 바로 이제 동기였던 오영수 선수의 호수비였고요.
투수는 그렇습니다.
예.
이런 상황에 본인의 힘으로 이기고자 했었겠지만 결국은 야구란 그런 거예요.
예.
내 뒤에 동료가 있는 겁니다.
네. 아, 진짜 이 장면은 지금 뭔가 마음이 좀 찡해지는 순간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5회를 참 어렵게 어쨌든 넘기면서 승리투수 요건을 갖췄는데요. 김시환 선수 오늘 어쨌거나 데뷔 첫 선발 마운드 100점짜리예요.
너무 완벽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싶습니다.
예. 경기 출전을 준비하는 손아섭 선수의 모습인데, 배트에 또 뽀뽀도 하고, 예, 요즘 또 분위기 좋거든요. 밝은 미소. 예.
항상 저 배트 끝에 노브 위에 저렇게 테이핑을 하죠.
네.
오늘 이재학 선수의 첫 번째 탈삼진. 자, 하주석은 초구를 때렸고 1루 쪽으로 굴러갔습니다. 그대로 태그 아웃입니다.